자, 혹시 여러분은 블루링크 잘 사용하고 계신가요? 제가 제 채널 커뮤니티에 투표를 해보니까 많은 분들이 몰라서 사용을 못하고 계신 것 같아서 간략하게 소개드리면, 이 블루링크란 자동차를 원격으로 스마트하게 제어할 수 있는 현대자동차의 connected car 서비스입니다. 이천십일 년 일월에 최초 컨셉트가 공개되고 이천십이 년 사월 산타페 디엠의 양산차 최초로 적용이 됐습니다. 현재는 블루링크 서비스를 활용해서 차량의 원격 제어나 안전 보안, 차량 관리, 길 안내, 디지털 키 투 서비스 등의 다양한 서비스 등이 제공되고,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부터 새롭게 블루링크 스트리밍 서비스 내에 스트리밍 플러스 요금제에 가입하시면 멜론과 지니의 고음질 음원, 팟캐스트 플랫폼인 팟빵, 이 세 가지의 오디오 스트리밍과 동영상 OTT 플랫폼인 왓챠와 웨이브로 영상 스트리밍까지 십이 점 삼 인치의 순정 인포테인먼트 화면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차량의 실내, 나만의 공간에서 차량과 스마트폰의 블루투스나 유선 연결 없이 고음질 음악과 동영상 컨텐츠를 즐기실 수 있는 거죠. 궁금해 하실 텐데 이 코나 일렉트릭에 직접 타서 보여드리고 그 뒤에 이용하시는 방법까지 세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차량에 시동을 걸거나 전원을 켜시면 프로필이 나오죠. 게스트 모드에서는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기 때문에 앞서 소개해드린 블루링크 앱에서 프로필을 연동해 주셔야 됩니다. 블루링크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이 화면 다 아실 거예요. 영상에서 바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블루링크 스트리밍 요금제 중에 스트리밍 플러스 요금제에 가입을 해둔 상태고, 음악 어플은 지니, 동영상 OTT 플랫폼은 웨이브로 로그인을 시켜둔 상태입니다. 비디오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하시려면 홈 화면에서 왼쪽으로 화면을 한번 쓸어 넘기시면 세 번째에 시네마라는 카드가 있습니다. 터치하시면 왓챠와 웨이브 두 가지의 동영상 OTT 플랫폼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 저는 웨이브에 로그인을 해둔 상태니까 터치하면 수많은 드라마, 예능, 영화 등을 골라서 보실 수 있는 겁니다. 현재는 두 가지 플랫폼이 탑재되어 있지만 추후에 다른 동영상 OTT 플랫폼의 추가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비디오 스트리밍은 안전을 위해서 주차 중, 즉 기어가 P단에 있는 상태에서만 시청이 가능합니다. 이 점 아쉬워하실 수 있는데 삼 일 동안 쭉 사용해 보니까 전혀 아쉽지 않더라고요. 참고로 제네시스 지에이티, 지나인티, 지브이에이티 고급형 육 세대 CCIC 차종 중에 이열 디스플레이 옵션이 적용된 차종은 주행 중에도 이열 비디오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출시될 제네시스 차종도 이열 디스플레이 옵션이 있다면 당연히 가능하겠죠. 그동안 이열 디스플레이 옵션을 추가해도 활용도가 낮다는 의견이 많았었는데 이번 블루링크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서 더욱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네요. 다시 돌아와서 비디오 스트리밍의 첫 번째 장점은 코나일렉트릭 같은 전기차라면 무조건 가는 전기차 충전소, 특히나 휴게소에 있는 이핏 충전기나 공원에 있는 완속 충전기 이용할 때 지루하지 않게 충전하는 동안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점 대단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운전자 입장에서 보면 아무리 고속 충전이라도 충전기를 차량에 연결하고 볼일 다 보고 와도 충전이 완료되기까지 시간이 남거든요. 그럴 때 relaxation comfort 시트 작동시키고 편안한 자세에서 웨이브나 왓챠 좋아하는 영화를 시청하면 충전이 끝난 게 아쉬울 정도로 시간이 빨리 갑니다. 순삭이에요. 이렇게 운전자도 만족스럽지만 사실은 동승자가 더 좋아합니다. 충전하러 가면 운전자는 그러려니 해도 가족이나 동승자들은 지루해요. 그럴 때 비디오 스트리밍 켜고 동승자가 좋아하는 영화나 드라마 보고 있으라고 하면 운전자가 간식을 사러 가던 볼일을 보러 가던 상관하지 않고 즐겁게 시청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여자친구랑 같이 경험했지만 집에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충전하는 시간 동안 아이들이 좋아하는 영상 보여주시면 너무 좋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전기차를 충전하는 시간뿐만 아니라 많이들 즐기시는 차박, 차크닉, 여행을 가서도 비디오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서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컨텐츠를 차량의 순정 AVNT 십이 점 삼 인치 화면으로 나만의 영화관을 만들어서 가족이나 동승자와 함께 자칫 지루하게 느낄 수 있는 시간을 즐겁게 보낼 수 있다는 점이 사용자 입장에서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사용해보고 느낀 비디오 스트리밍의 두 번째 장점은 순정 인포테인먼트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시청 중에 화면을 터치하지 않고 스티어링 휠에 있는 버튼으로 영상을 일시정지, 재생도 할 수 있고 이 버튼으로 십 초 앞으로, 십 초 뒤로 영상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순정 음성 인식으로 비디오 스트리밍을 실행시킬 수도 있어요. OTT 플랫폼을 시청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용성 측면에서 순정 AVNT 디스플레이와 완벽하게 궁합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영상을 시청하는 도중에 불편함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또한 영상의 밝기를 주변의 환경에 따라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어두운 환경에서 시청하신다면 좌측 상단의 설정 메뉴에 들어가셔서 밝기와 채도, 명암 등을 선호도에 따라 조절하실 수도 있어요. 세 번째 장점은 연결에서의 해방입니다. 차량과 스마트폰을 블루투스로 연결하거나 유선 연결을 할 경우에는 차량과 핸드폰의 거리가 멀어지면 연결이 끊기는데, 블루링크 스트리밍은 차량 자체에 연결이 되는 방식이라 운전자가 멀리 떨어지더라도 혹은 차량 밖에 나가서 중요한 통화를 해도 우리 가족 혹은 동승자는 즐기던 컨텐츠를 그대로 즐길 수 있는 거죠. 마지막 장점은 내 계정이 아니더라도 시청이 가능합니다. 각 플랫폼마다 다르지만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공유할 수가 있잖아요. 내 명의의 플랫폼 아이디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해서 시청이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장점이 정말 많지만 여기서 줄이고 비디오 스트리밍 서비스가 지원되는 차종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현재 판매되는 현대자동차의 디 올뉴 그랜저와 디 올뉴 코나에 우선 적용이 되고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후에 출시되는 차종 중에 씨씨엔씨와 고급형 육 세대인 씨씨아이씨가 적용되는 차량들에서는 즉시 이용 가능합니다. 이미 디 올뉴 그랜저나 디 올뉴 코나 구매하신 분들에게는 오티에이를 통해 순차적으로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라고 해요. 자, 다음으로는 동영상 스트리밍과 고음질 오디오 스트리밍을 이용하기 위한 가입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프로필 설정을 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비디오 스트리밍 계정 연동입니다. 차량의 순정 디스플레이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홈 화면을 클릭하시고 화면을 왼쪽으로 한번 넘기시면 세 번째 시네마라는 카드가 보이실 텐데 이 카드를 누르세요. 여기서 구독 중인 OTT 플랫폼을 클릭하시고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멜론과 지니를 통한 고음질 오디오 스트리밍을 사용하고 싶다면 오디오 스트리밍 연동을 해야 됩니다. 블루링크 앱을 실행시키고 더보기에 연동 서비스를 클릭하세요. 뮤직 스트리밍 서비스를 클릭하시면 지니 뮤직과 멜론이 있는데요. 여기서 현재 구독 중인 플랫폼을 선택하신 후 로그인을 진행하세요. 이용 중이라는 문구가 활성화되면서 사용하시는 오디오 스트리밍 플랫폼 연동은 끝났습니다. 다음으로 블루링크 스트리밍 요금제에 가입을 하셔야 마무리가 되는데요. 두 가지 요금제 중에 비디오 스트리밍과 고음질의 오디오 스트리밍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꼭 스트리밍 플러스 요금제에 가입하셔야 돼요. 블루링크 앱 여시고 더보기에 가입 정보 메뉴 클릭, 요금제 변경하기를 누르시면 스트리밍 플러스와 스트리밍 베이직 두 가지 요금제가 나옵니다. 여기서 스트리밍 플러스 요금제를 선택하세요. 가격은 월 칠천칠백 원으로 굉장히 합리적이에요. 다음으로 결제 카드를 등록하시면 가입 끝입니다. 참고로 스트리밍 플러스 요금은 차량 구매하신 후에 받는 블루멤버스 포인트로 전액 결제가 가능합니다. 제가 차량 구입 당시 삼십이만 삼천구백칠십이 포인트 적립됐었는데 이 블루멤버스 포인트로 칠천칠백 원 스트리밍 플러스 요금제를 사용했다면 약 사십이 개월을 사용할 수 있었겠네요. 또 이용하다가 나중에 해지를 하고 싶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땐 더보기에 가입 정보, 요금제 변경 선택 해제 후에 변경을 누르시면 끝입니다. 따라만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자, 위에 있는 스트리밍 베이직 요금제는 뭐냐? 지니와 멜론의 일반 에이에이씨 플러스 음질의 뮤직 스트리밍 서비스로 현재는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고 추후에 프로모션 종료 시 별도로 공지한다고 해요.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새롭게 재탄생한 현대자동차 블루링크 스트리밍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고음질의 오디오 스트리밍과 비디오 스트리밍을 사용하면서 현대자동차가 단순히 이동수단의 개념에 엔터테인먼트의 경험을 더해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선물하고 있구나를 느꼈고, 가장 좋았던 점은 함께하는 사람이 행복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가능하시다면 꼭 한번 경험을 해보셔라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링크 스트리밍 서비스 이용하셔서 가족, 친구와 함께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